물건과 사람들을 날려버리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지금 통화 중입니다, 제 친구랑. 음.
이 자식아, 나를 아까 던졌어?
야! 힝, 그럴 수도 있는 거야.
고래!
오케이! 나이스!
시스터 빙거 시스터 고자 핑거 고자 핑거.
이때다. 빨리 도망가. 아!
<laughs> 다시 잡아버리기? 잡아버리기? 멍! 비스터 핑거
다음.
에잇. <laughs> 이여름
어딨어?
뭐하세요?
뭐야?
그래도 언젠간 인간 소용고래처럼.
역대급인데?
<laughs> 야, 내가
안 돼!
Sister finger, sister finger, how are you? Here here.
올라가지 마! 나 살았다?
어, 나도 할 수 있어.
나 살았다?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체력이 너무 빨리 된다. 응, 나왔죠?
오, 겨우 근데 살았다.
빠방이, 빠방이.
안 돼!
빠방이 소환할래, 나 빠방이.
추락!
빠방이.
긴급 추락!
Sister finger, sister finger.
Where are you? 방송 중이야!
히요렘, 히요렘. 너 어딨냐?
나, 음, 되게 큰 나무가 있어.
너. 뭐라고?
되게 큰 나무가, 어, 큰 나무 빼고 허허벌, 허허벌판이야, 여기.
왕국이 어딨냐? Sister finger, sister finger.
Where are you?
히요렘, 아, 여기가 어딘데, 그러니까. 저런데, 여기가 아닌데. 음, 어, 나 여기 로또 할 수 있다. 나 돈 벌어야지, 이걸로.
나, 내가 해야지.
Sister finger, sister finger.
내가 해야 할 거야. 나이스, 내가 해야지. Thank you.
칠십오 코인 나이스. 뭐라고?
내가 할게.
나간다고?
응, 내가 할게. 어?
왜?
백, 백오십 코인 얻었다.
왜 너 왜 나가?
백오십 코인 얻었다니까?
아, 안 돼, 잠깐만요. 아이, 닭, 아이, 닭, 치킨들도 뭐야?
나이스! 내가 사백 원이 생겼다, 드디어 사백 원.
근데 그 로봇은 칠백오십이야.
그러니까 이제 모아야지.
빠세! 어.
어?
Sister finger, sister finger, how are you?
호랑이랑, 야, 호랑이 탐나는데? 야, 나 그냥 호랑이 살래?
히어렘, 히어렘, 하기. 너 뭐라고?
호랑이 살까? 나 그냥 호랑이 살까?
왜섬? 우리도 언젠간 인간 소용고래처럼 유영의 말을 해. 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왜 내가 근데 말을 해줘야 되는 거지?
잡아버리기.
<clears throat> 아, 저쪽 거야.
뭐야, 따라온다. 미친 듯이 따라온다. 시스터 빙글, 시스터 빙글.
너 어디 있어, 근데?
나? <clears throat> 시스터 빙글, 시스터. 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
치킨들이 날 따라와요.
오, 너 여기 있다!
응?
뭐 왔어요? 너 치킨한테 쫓기고 있냐?
저 어디 있는데요? 아, 이거 치킨들, 치킨들 이거 데미지 없어, 이거.
나 올라가야지.
이 치킨들 던져버리기?
Sister finger, sister finger, where are you?
아니, 날지만 말고 좀 공격 좀 합시다, 얘.
가자! 어,
아, 와, 추락하는 거 다 봤어. 나 빠방이 탈래, 빠방이.
멋지죠? 티타 빙글, 티타 빙글레.
근데 이게 똑바로 안 돼 있어.
가자!
빠방이 타야지.
어? 뭐야, 뭐야.
<clears throat>
뭐야, 이 새끼.
빠방이단. 부릉, 부르릉. 부르릉, 부르릉, 빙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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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농구 골대를 내가 부셨어.
이때 말을 들었지!
야, 내가 농구 골대를 부셨어.
나까지, 나까지 들고 가면 어떡해.
그, 잠시만, 잠시만, 이걸로, 아,
시스터, 시스터. <laughs> 야, 여기, 야, 너 가만히 있어봐.
이,
나 거기 안에 들어가 볼게. 아, 잠깐만. 뚜껑을 닫아줘. 내가 들어간 다음에. 오케이, 됐어.
안, 안 다, 안 다쳐.
닫으라고 뚜껑 닫으라니까 어디로 보내는 거야?
안 다쳐. 안 다쳐. 아니, 뭐해!
<laughs>
<clears throat>
왕!
이제 물건과 사람들을 날려버리는 것을 이제 끝내겠습니다. 안녕. 넌 안 해? 너는 안녕 안 해?
안녕.
안녕.
안녕.